자, 안녕하세요. isuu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댓글 중에 흥미로운 요청이 있어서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께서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컨블카페에서 본 글인데 청서청병에 바리경직 군혼을 주면 경직 무시를 뚫고 경직을 먹이는 것 같다는 글을 봤다. 실험 한번 해달라. 이렇게 오셔서 답글을 남겨드렸어요. 청서청병 훈련 트리의 자체에 바리경직이 있는데 또 바리경직 군혼을 준다? 그럼 1타 2경직이라 경직 1이 경직 무시를 상쇄시키고 경직 두 번째 들어갈 때 경직을 먹이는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여야겠네요. 일단 경직 군혼 나온 대로 실험해보겠다. 그래서 경직 군혼이 나왔어요. 그래서 바로 실험을 해볼 건데 이거 근데 버그 아닐까 싶은데 일단은 실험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군혼 안 박은 청서 3, 2, 1, 고!
자, 당당하게 걸어오시고 고개 젖히지도 않지.
너무 런웨이
이게 경직 상태. 방금 이게 경직 풀린 상태.
풀렸어.
저거 제어 면역
오케이 오케이.
어, 잠시만.
투투투 투투투.
어,
하나 죽었네.
오케이.
또 너무 느려가지고 시간이 좀 오래 걸리네.
해야?
네. 고고.
어,
어림없고요.
없거든요.
안 걸리는데?
런웨이 찍으시네. 다시 한번 걸어와 주시고.
음,
이게 경직 먹히는 거. 뭐 딱히 차이점 없는데 똑같네.
그래요. 카페 글은 <laughs> 허황된 말.
카다라지.
오늘의 결론. 부밍 중소기업 직원 트집 안 잡히려고 잘 만들었다. 오늘의 실험 끝!